고요한 밤, 잠시 세상의 소음에서 벗어나 우리 삶의 가장 중요한 가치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준다면 조용히 좋아요를 눌러 마음을 표현해 주시고 이 지혜의 빛이 필요한 다른 이들에게도 닿을 수 있도록 공유해 주세요. 당신의 작은 나눔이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등불이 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은총이 당신의 나눔 위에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금과 보석, 부와 명예, 그리고 눈에 보이는 성공에 엄청난 가치를 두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아침에 눈을 떠서 밤에 눈을 감을 때까지 우리는 끊임없이 더 많이, 더 좋게, 더 크게 가져야 한다는 메시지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광고는 소리치고 사회는 그것을 찬양하며 우리 자신의 마음조차 그 부유함을 향한 갈망에 쉽게 이끌립니다. 하지만 오늘 밤 저는 여러분에게 금보다 훨씬 위대하고 성공에 덧없는 박수갈채보다 훨씬 더 위대한 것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땅의 모든 보물보다 더 귀한 것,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에게는 이야기가 더욱 특별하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불과 한 세대만의 지독한 가난을 이겨내고 한강의 기적이라 불리는 눈부신 경제성장을 이룬 우리에게 성공과 부는 생존과 직결된 매우 중요한 가치였습니다. 부모님 세대의 헌신과 노력 덕분에 우리는 풍요를 누리게 되었지만 그 과정에서 어쩌면 우리는 가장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보십시오. 금은 일시적입니다. 돈은 오늘 있다가도 내일 사라질 수 있습니다. 세상이 정의하는 성공은 깨지기 쉬운 유리잔과 같습니다. 예고도 없이 우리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역사는 상상할 수 없는 부를 소유하고 궁전에서 살며 제국을 통치했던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로 가득합니다. 그러나 그들 중 상당수는 자신이 가진 것을 선하게 사용할 지혜가 없었기에 그 이름이 명예가 아닌 슬픔으로 기억됩니다. 지혜 없는 부는 파괴적일 수 있습니다. 그것은 사람의 눈을 멀게 하고 마음을 굳게 하며 그를 하나님으로부터 더 멀어지게 만듭니다. 하지만 주님으로부터 오는 참된 지혜는 어떤 은행 계좌도 채울 수 없는 방식으로 우리의 영혼을 풍요롭게 합니다.
잠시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사람이 막대한 재산을 물려받았지만 지혜가 없다면 그 재산이 그를 섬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를 지배하게 될 것입니다. 그는 재산을 오용하거나 탕진하거나 혹은 그것이 자신의 인간관계를 망가뜨리도록 내버려 둘 것입니다. 그러나 지혜가 있는 사람은 비록 손에 쥔 것이 거의 없을지라도 감사하며 사는 법을 알고 친절로 다른 사람을 축복하는 법을 알며 평화 속에서 걷는 법을 압니다. 지혜는 모든 축복을 올바르게 사용하는 열쇠입니다. 지혜가 없다면 풍요로움조차 저주가 됩니다. 그러나 지혜가 있다면 부족함 속에서도 기쁨을 배우는 학교가 됩니다. 세상은 종종 우리에게 금을 쫓으라고 말합니다. 금이 편안함을, 지위를, 영향력을 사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여러분, 금은 평화를 살 수 없습니다. 금은 사랑을 살 수 없습니다. 양심의 가책으로 잠 못 드는 밤, 금은 단잠을 사줄 수 없습니다. 금은 죄의 용서를 살 수 없으며 영원한 생명을 살 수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만이 우리에게 올바르게 사는 법을 보여줍니다. 무엇이 일시적이고 무엇이 영원한지를 분별하는 법을 가르쳐주며 이 세상의 보물이 아닌 하늘의 보물을 찾도록 이끌어줍니다. 어떤 사람들은 더 많은 것을 얻기 위해 평생을 지칠 줄 모르고 일합니다. 더 많은 돈, 더 많은 인정, 더 많은 소유물. 그들은 어떤 지점에 도달하면 마침내 만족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만족은 결코 물질적인 것에서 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만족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갈 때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지혜를 통하는 것입니다. 지혜는 우리에게 언제 충분하다고 말해야 할지 분별하게 도와줍니다. 지혜는 우리에게 선물 그 자체보다 선물을 주시는 분을 더 소중히 여기라고 가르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손에 쥐어주실 수 있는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 자신을 더욱 귀하게 여기도록 가르칩니다. 그렇다면 부유함이 고난을 만났을 때, 비극이 닥쳤을 때, 질병이 찾아왔을 때, 당신의 계획이 송두리째 무너졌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그 순간에 금은 당신을 구원하지 못할 것입니다. 성공은 당신을 위로하지 못할 것입니다. 사람들의 박수갈채는 당신의 마음을 치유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지혜, 즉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의 약속을 알며 그분의 진리 위에 서는 것에서 오는 지혜는 다른 모든 것이 무너질 때 당신을 지탱해 줄 것입니다.
그 지혜는 폭풍 속에서 평화를 속삭여주고 땅이 흔들릴 때 당신을 굳건히 붙들어주며 당신이 소유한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 속해 있는가로 당신의 정체성이 결정된다는 사실을 일깨워줍니다. 오늘 밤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중 일부는 재정적인 돌파구나 승진, 번영을 위해 기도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하나님께 당신의 삶을 축복해달라고 구하는 것은 잘못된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궁금한 점이 있습니다. 당신은 그보다 먼저 지혜를 구해본 적이 있습니까? 지혜가 없다면 축복은 짐이 될 수 있습니다. 지혜가 없다면 성공은 교만으로 이어지고 교만은 패망의 선봉입니다. 그러나 당신이 주님, 금보다 위대하고 성공보다 위대한 지혜를 제게 주십시오라고 기도할 때 당신은 어떤 상황이 닥치더라도 당신의 마음을 지키고 발걸음을 인도하며 당신을 겸손하게 유지시켜 줄 단 한 가지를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혜는 돈으로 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온라인으로 주문할 수도, 금고에 보관할 수도, 세상의 저울로 잴 수도 없습니다. 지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분께 구하는 자들에게 후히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세상은 부를 쫓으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은 지혜를 쫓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은 물질을 쌓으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은 깨달음을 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은 성공이 당신이 성취한 것에 있다고 말하지만 하나님은 성공이 당신이 그분 앞에서 얼마나 신실하게 살았는가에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제가 십자가를 볼 때 저는 지혜의 가장 위대한 그림을 봅니다. 세상의 눈으로 볼 때 그것은 실패처럼 보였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조롱받고 거부당하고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인간의 눈에는 그것이 끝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지혜 안에서 그것은 시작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 안에서 패배처럼 보였던 것이 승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 안에서 십자가는 죽음에서 생명으로, 죄에서 구원으로 가는 다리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지혜가 항상 금보다, 성공보다, 이 세상이 제공할 수 있는 그 어떤 것보다 위대한 이유입니다. 그러니 오늘 밤 저는 여러분에게 간청합니다.
썩어 없어질 것을 좇느라 당신의 인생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좀과 녹이 슬게 하는 보물을 위해 당신의 영혼을 팔지 마십시오. 대신 무릎을 꿇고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부르짖으십시오. 주님, 저에게 지혜를 주십시오. 당신께서 원하시는 대로 살아갈 지혜를 주십시오. 이 세상의 거짓을 꿰뚫어 볼 지혜를 주십시오. 진정으로 중요한 것을 가치 있게 여길 지혜를 주십시오. 왜냐하면 지혜는 결코 빼앗길 수 없는 유일한 재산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성공에 대해 이야기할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즉시 부와 지위, 직업의 정점에 오르거나 세상으로부터 위대한 업적을 인정받는 것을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반드시 던져야 할 질문이 있습니다. 만약 그 성공이 지혜의 뿌리를 두고 있지 않다면 그것이 진정으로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진정한 성공은 당신이 얼마나 많이 가졌는가가 아니라 당신이 얼마나 잘 살았는가로 측정됩니다. 그것은 당신 손에 든 트로피가 아니라 당신의 마음을 형성하는 인격에서 발견됩니다. 한 사람이 수천 명의 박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의 이름이 신문에 실리고 그의 업적이 역사에 새겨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지혜롭게 살지 않았다면 그 모든 칭찬은 바람에 날리는 먼지처럼 사라질 것입니다. 반면에 어떤 사람은 자신의 가족이나 공동체 밖에서는 전혀 알려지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사랑과 정직, 믿음으로 지혜롭게 살았다면 하나님의 눈에는 이 세상의 모든 왕과 통치자들보다 훨씬 더 성공한 사람입니다. 지혜는 성공의 깊이를 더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의미 있는 삶이 세워지는 기초입니다. 지혜가 없다면 성공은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것과 같습니다. 빨리 올라갈 수도 있고 인상적으로 보일 수도 있지만 폭풍이 몰아치면 그 집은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지혜가 있다면 당신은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것입니다. 시간이 더 걸릴 수도 있고 처음에는 화려해 보이지 않을 수도 있지만 인생의 바람이 불어올 때 굳건히 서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적인 성공과 진정한 성공의 차이입니다. 부와 권력의 사다리를 올랐지만 결국 스캔들이나 가정의 붕괴, 공허함 속에서 삶이 무너져 내린 사람들의 이야기를 우리는 얼마나 많이 보고 들었습니까? 왜일까요? 지혜 없는 성공은 공허하기 때문입니다.
지혜 없는 성공은 위험합니다. 그것은 마음을 교만과 탐욕, 이기심에 덧에 가두는 올무가 됩니다. 그러나 지혜는 우리에게 성공을 자신만을 위해 쌓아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과 다른 사람들의 유익을 위해 사용해야 할 청지기의 사명으로 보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지혜를 주시면 당신은 성공이 직함이나 소유물로 정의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성공은 신실함입니다. 성공은 순종입니다. 성공은 하나님께서 당신을 창조하신 모습 그대로의 남자와 여자가 되는 것입니다. 아무도 보지 않을 때 정직하고 아무도 갚아줄 수 없을 때 친절하며 세상이 타협하라고 압박할 때 당신의 신념을 굳건히 지키는 것. 그것이 바로 금이 빛을 잃은 후에도 오래도록 남을 성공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성공의 사다리를 오르기 위해 평생을 바치지만 꼭대기에 도달해서야 그 사다리가 엉뚱한 벽에 기대어져 있었다는 것을 깨닫는다는 사실이 참으로 안타깝지 않습니까? 그들은 만족을 줄 수 없는 것들을 좇느라 세월을 바쳤습니다. 경력을 위해 가족을 희생하고 야망을 위해 평화를 희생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원한다고 생각했던 것을 얻었을 때 그것이 공허함 외에는 아무것도 아니었음을 발견합니다. 그러나 지혜는 우리에게 올라야 할 올바른 벽을 보여줍니다. 지혜는 우리의 에너지와 시간, 희생을 바칠 가치가 있는 것이 무엇인지 보여줍니다. 지혜는 성공이 당신을 파괴하지 못하도록 막아줍니다. 지혜는 마음에 이렇게 말합니다. 감사하라. 겸손하라. 누가 이것을 주셨는지 기억하라. 지혜는 모든 재능, 모든 기회, 모든 성취가 선물임을 상기시킵니다. 그리고 선물은 교만이 아닌 섬김에 사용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지혜를 가진 사람은 결코 그의 성공에 의해 파괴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그것이 자신에 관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주신 하나님에 관한 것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참된 지혜는 또한 때로는 실패가 성공의 일부임을 가르칩니다. 세상은 실패를 패배로 보지만 지혜는 그것을 교훈으로, 디딤돌로 우리를 더 위대한 것을 위해 준비시키는 연단에 불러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잘못된 길에서 보호하시기 위해 얼마나 많은 문을 닫으셨습니까? 실망이 그분의 자비의 변장이었던 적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지혜가 없다면 우리는 실패에 짓눌릴 것입니다. 그러나 지혜가 있다면 우리는 그것으로부터 더 강하고 더 명확하며 하나님의 뜻에 더 굳건히 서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성경을 펼치면 우리는 부나 세상의 명성, 왕국의 보물이 아닌 지혜를 향한 부르심을 계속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성경은 지혜가 은보다, 금보다, 루비보다 귀하며 그 무엇도 그녀와 비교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에 대해 무언가를 말해주어야 합니다. 솔로몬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밤에 그에게 나타나 무엇이든 구하라고 하셨을 때 그는 장수나 부, 원수에 대한 승리를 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지혜를 구했습니다. 그는 선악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신실하게 이끌 수 있는 명철한 마음을 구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이 요청이 주님을 기쁘시게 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이 지혜를 먼저 구했기 때문에 그를 존귀하게 여기셨고 그가 구하지 않았던 부와 명예까지 더하여 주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입니다. 우리가 금보다 지혜를 앞세울 때, 다른 모든 것보다 그분의 깨달음을 구할 때, 그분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방식으로 우리를 축복하십니다. 성경은 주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공포의 두려움이 아니라 그분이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그렇지 않다는 것을 인정하는 경외심입니다. 주님, 당신은 길을 아시지만 저는 모릅니다. 저를 인도하소서라고 말하며 그분 앞에 마음을 꿇는 겸손함입니다. 지혜는 대학이나 도서관, 인간 지식의 축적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 위에 하나님을 찾는 순종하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성경 전반에 걸쳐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에 의지하여 부가 결코 제공할 수 없는 힘을 찾은 남녀들을 봅니다. 형들에게 배신당하고 노예로 팔려간 요셉은 부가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에게 꿈을 해석하고 기근을 헤쳐나가며 선견지명으로 다스릴 지혜를 주셨기 때문에 이집트에서 권력을 잡았습니다. 다니엘은 부와 권력, 유혹으로 둘러싸인 바빌론의 궁정에 섰지만 그를 구별시킨 것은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온 지혜였습니다. 반면에 지혜를 거부하고 부나 교만, 불순종을 택한 사람들의 예도 봅니다. 부자 청년 관원은 예수님께 와서 영생을 얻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 물었습니다. 재산을 포기하고 따르라는 말을 들었을 때 그는 슬퍼하며 떠나갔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마음이 하나님보다 금에 더 집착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아들과 함께 걷는 지혜를 얻을 기회가 있었지만 대신 보물을 택했고 결국 천국을 놓쳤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의 첫 번째 기도가, 우리의 매일의 기도가 지혜가 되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양식을 구하기 전에, 성공을 구하기 전에, 돌파구를 구하기 전에 지혜를 구합시다. 왜냐하면 지혜 없는 양식은 낭비될 것이고, 지혜 없는 성공은 파괴할 것이며, 지혜 없는 돌파구는 오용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지혜는 모든 축복이 겸손과 감사, 올바른 관점으로 받아들여지도록 보장합니다. 그리고 당신이 지혜 안에서 걸을 때 당신의 삶은 증거가 됩니다. 사람들은 당신의 결정과 평화, 뚜렷한 목적의식 속에서 그것을 볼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당신이 아니라 당신에게 그 지혜를 주신 하나님께 이끌릴 것입니다. 진정한 지혜는 교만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경외심에서, 자신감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의존에서 시작됩니다. 주님, 당신이 보여주시지 않으면 저는 길을 알 수 없습니다. 당신이 붙드시지 않으면 저는 설 수 없습니다. 당신이 인도하시지 않으면 저는 올바르게 선택할 수 없습니다. 이것이 겸손한 마음의 기도이며 지혜가 자라는 토양입니다. 세상은 겸손을 가치 있게 여기지 않습니다. 세상은 자수성가한 사람, 아무도 필요 없는 강한 개성을 가진 사람, 내 손으로 이것을 이뤘다고 주장하는 사람을 칭찬합니다. 그러나 인간 성취의 껍질을 벗겨보면 진정으로 혼자 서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것을 곧 깨닫게 됩니다. 우리의 숨결 자체가 선물입니다. 우리의 기회도 선물입니다. 우리가 자랑하는 재능도 선물입니다. 지혜는 우리가 선물을 자랑하기 전에 선물을 주신 분을 인정하도록 가르칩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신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교만은 우리를 창조하신 바로 그 하나님과 대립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겸손은 그분의 호의와 축복, 그리고 지혜를 이끌어냅니다. 우리가 그분 앞에 무릎 꿇고 부나 성공을 요구하는 대신 단지 지혜를 구할 때 우리는 그분께서 기쁘게 응답하시는 위치에 서게 됩니다. 인생은 우리를 겸손하게 만드는 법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 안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고 안전하다고 생각했던 계획들이 흔들리며 결코 약해지지 않을 것이라 생각했던 힘이 약해집니다. 그 순간 지혜는 우리에게 하나님께 의존하는 것이 약점이 아니라 힘이며 인간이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힘이라고 가르칩니다.
지혜는 쌓아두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나눌 때 배가 되는 선물이며 항상 다른 사람들을 축복하는 열매를 맺습니다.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실 때 그것이 우리를 통해 우리 주변 사람들, 즉 가족, 친구, 공동체, 심지어 그분이 우리 길에 두신 낯선 사람들의 삶으로 흘러 들어가기를 의도하십니다. 아버지나 어머니가 지혜롭게 행할 때 그들의 자녀들은 그것에 의해 형성됩니다. 금이나 성공보다 더 중요한 것, 그것은 우리가 물려주는 진정한 유산이 바로 지혜라는 것입니다. 자녀가 재산을 물려받아 한순간에 탕진할 수도 있지만 만약 그 자녀가 지혜를 받았다면 어떤 상황에서도 힘과 목적이 있는 삶을 세울 수 있습니다. 또한 세상은 지혜에 굶주려 있습니다. 우리는 손끝에 정보가 넘쳐나는 시대에 살고 있지만 지혜는 희소합니다. 사람들은 기계를 만들고 별에 도달하며 부를 축적하는 법을 알지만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평화롭게 사는 법, 이웃을 사랑하는 법, 하나님과 겸손하게 동행하는 법을 모릅니다. 이 세상은 더 많은 성공 스토리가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주님을 경외하며 지혜롭고 겸손하게 살아가는 더 많은 남자와 여자가 필요합니다. 오늘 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의 삶에 세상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지혜가 가득하기를, 그래서 세상의 금보다 귀하고 세상의 성공보다 위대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당신의 걸음걸음마다 주님의 지혜가 빛이 되어 당신을 인도하시고 당신의 삶이 다른 이들에게 축복의